신뢰받는 군이 되고 안정적인 주둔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지역 주민과의 상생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. 하지만 최근 군 주변의 도시화 확대와 주민들의 높아진 권리의식 등의 영향으로 군사시설을 둘러싼 갈등이 빈번해지고 있습니다. 민과 군이 더불어 함께 지역사회와 상생하며 안정적인 군시설을 조성할 수 있도록 국방개혁 2.0이 함께합니다. 첫째, 안보를 위해 불가피하게 군이 점유한 사유지에 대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적법한 보상 없이 점유 사용하고 있는 토지에 대한 측량을 올해 하반기까지 실시해 보상을 확대하겠습니다. 둘째, 군 유휴시설을 철거해 보다 나은 주거 환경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의 군사시설은 주민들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도심 친화형 시설로 조성됩니다. 셋째, 해안과 강안에 남아있는 경계철책을 군사작전에 영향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철거해 해안, 강안 해수욕장 및 바다 작업장의 접근이 쉬워집니다. 경계철책의 빈자리는 감시장비를 추가 보강하겠습니다. 또한 민통선 일대 군사시설 보호구역도 군의 작전 필요성을 재검토해 필수 보호구역 외 지역은 완화 및 해제를 추진해 민통선 일대의 접근이 쉬워집니다. 마지막으로 친환경적 부대를 운영해 지역 주민들은 보다 안전하고 깨끗한 생활 환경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2030년까지 연간 군 전력 사용량의 25%를 재생에너지로 생산하고 노후 차량 교체 등을 통해 미세먼지도 집중 관리할 예정입니다. 지역사회와 상생하며 국민 재산권 보호, 국토 균형 발전에 국방개혁 2.0이 앞장서겠습니다.